우와, 우와. 나쁘지 않아. 근데 뭐 그래봤자 어차피 연락 주세요. 네? 마음 같아서 이거 다 먹고 싶지. 진짜 콩나물 다 때려넣고 옆에 감자 다 때려 오감자 뭐 썬치 다 때려넣고.
합리적이긴 해, 가격이.
잘 먹겠습니다. 네, 열어줍니다. view가 참 좋습니다. <laughs> 우와, 우와.
졸라 찍고 있어.
대박.
행운의 무지개야.
행모.
잘 부탁드릴게.
오늘 라이브 대박!
와우.
와, 진짜 근데 선명하다.
감사합니다. 아이. 와! 와! <laughs> 와우. 드디어 포스터가 왔습니다. 한 2달 전에 제작을 했던 건데 드디어 <clears throat> 제작이 완성되었습니다. Good mindset change life. 좋은 마인드가 좋은 삶으로 변화시킨다 라는 뜻을 담기고 있습니다. 한번 꾸며볼게요. 여러분, 제가 감동받은 게 하나 있는데 이 패딩에서 이렇게 담당자님 이렇게 글씨를 써주신 거예요. 저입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예쁜 패딩까지 또 감사합니다. 오늘도 이렇게 끝! 내일은 무신사 플레이어 촬영이어서 이렇게 가보겠습니다. 안녕.
하늘 참 좋죠. 방금 런닝 3km를 뛰고 왔는데 무엇이든 하고 안 하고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. 화이팅! 촬영 끝! 나머지 개봉해 보겠습니다.
I still think about us, but not the way you're hoping that I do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사장님 수고하세요. 네. 오, 묵직하다. 잘 먹겠습니다.
대박.
Let's go.
어쩐지 느낌이 좋지 않다 싶.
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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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일 옷을 골라서 저는 이제 이만 가보겠습니다.
먹어봐요.
감사해요.
오늘은 주말인데 옷 갈아입으러 잠깐 사무실 왔습니다. 옷을 한번 갈아입어보겠습니다. 옷을 갈아입었는데 안 보이니까 이걸로 보여드릴게요. 아웃핏 체크. 위에 crop한 자켓 입어주었고 안에는 long sleeve 입어주었고 밑에는 살짝 파라슈트 핀턱이 잡힌 팬츠를 입어주었습니다. 오늘도 재밌게 즐겁게 화이팅! 야! 이제 공원 가볼까?
좀 올려봐.